안녕하세요. 오늘은 에스에스에이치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스에스에이치디는 ssh 프로그램을 어, 동작시키는 daemon, 즉 서비스 프로그램입니다. 에스에스에이치는 어, 원격으로 접속할 수 있는 암호화된 방식을 제공하는 어, 프로그램입니다. 이 프로그램의 서버, 서버 설정 프로그램의 위치는 어, 이티씨의 H의 에스에스에이치디의 config입니다. 여기서 이게 디폴트 환경인데 제가 last print last log 이 부분을 어, 출력 안 해서 사용자 정보가 어디서 접속했는지 안 나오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장을 하고 이제 ssh 프로그램을 재가동시켜 보겠습니다. C ssh restart 이렇게 하면 재가동되었습니다. 이후에 다시 접속하면 에스에스에이치에서 처음 접속화면에 그 로그 메시지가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결과는 다음에 녹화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